캄캄한 어둠 때문에 상대의 얼굴이 자세히 보이진 않았지만 뭔가 다른 느낌만은 확실했다. 확실히 남편은 아니다. 그리고 꿈을 꾸고 있는 것도 아니었다. 나는 놀라 숨이 멎을 것만 같았다. 아직 어둠에 적응하지 못해서인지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지 못했다. 누구세요? 나는 당황과 충격 속에서도 속삭이는 듯한 작은 목소리로 누구냐고 물었다. 순간적으로 만에 하나 도둑이나 강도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스치자 큰 소리로 외쳤다가는 되려 큰일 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나야 여보. 왜 그래? 아뿔싸. 목소리 역시 분명 남편이 아니다. 누구세요? 도대체 누구냐고요? 나라니까. 왜 자꾸 그래? 남자가 잠깐 멈추는가 싶더니 머리맡에 스탠드 불이 확 켜진다. 그 남자가 손을 뻗어 불을 켠 것이다. 순간 두 사람의 입에서 동시에 헉 하고 비명소리가 터진다. 어머나, 맙소사. 남자는 남편이 아니라 신랑 친구 흥식 씨였다. 흥식 씨 역시 나를 내려다보며 눈이 휘둥그레진다. 두 사람 모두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몰라 한참이나 몸이 굳은 채 망연자실했다. 놀란 토끼 눈을 한 남자를 잠시 멀거니 올려다 보다가 나는 비로소 사태를 깨닫는다. 흥식 씨가 술이 취해 우리 집을 자기네 집으로 착각을 했나 보다. 흥식 씨가 작은 소리로 속삭인다. 은영 씨, 가만히 있어봐요. 기왕 이렇게 된 것. 여기서 그만두면 더 우스워져요. 순간 고민이 많아졌다. 그렇다고 하자는 대로 하는 것도 우스운 일 아닌가. 그런데 흥식 씨는 보기보단 참 뻔뻔스럽고 대담하게 행동했다. 일이 잘못된 걸 알았으면 없었던 일로 눈 감아 달라고 무릎 꿇고 사정사정해도 될까 말까 한데 적반하장격으로 기왕지사 이제 와서 어쩔 수 없다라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와중에 일단 누가 깨면 안 되니깐 조용히 해요. 알았죠? 그러는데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 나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다. 흥식 씨, 이제 어떡하시려고요? 나는 한층 더 소리를 죽여 말했다. 이제 와서 할 수 없잖아요. 집을 착각하고 안방에 잘못 들어왔다고 말해도 누가 믿어주겠어요? 동식이나 우리 집 사람이 아 그랬구나 하며 믿어주겠어요? 절대 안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일은 평생 둘만의 비밀로 간직해요. 그리고 어차피 엎질러진 물이잖아요. 그렇다. 이제 와서 어쩌란 말인가. 물은 이미 엎질러졌고 주워 담을 수도 없는데 말이다. 그렇게 흥식 씨는 새벽이 되어서야 몰래 방을 빠져나가 집으로 돌아갔다. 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 5년 차이고 34살 동갑내기 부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요.
둘이 살기에는 큰 경기도권 33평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일하는 회사에는 유독 30대 남자 직원들이 많았습니다. 다들 비슷한 또래이다 보니 총각 시절부터 퇴근하면 다 같이 모여 볼링치고 술 마시고 함께 여행도 다닐 정도로 친했어요. 저도 결혼 후 자주 봐왔던 사람들이라 저희 집으로 초대해 맛있는 것도 몇 번 만들어주고 술자리에 부부 동반으로 동석해 다 같이 놀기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신랑이 사람들과 같이 술 마시고 기분이 좋아져 조금 오바라도 하는 날엔 밤 12시고 새벽 4시고 상관없이 집으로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겁니다. 제가 집에서는 평소 속옷도 안 입을 정도로 편한 복장을 한 채 소파에 널브러져 정신없이 TV를 보고 있는 편인데 갑자기 연락도 없이 손님을 데리고 쳐들어오는데 난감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죠. 처음 데리고 왔을 때도 아주 식겁을 했어요. 둘만 사는 집에 현관문 여는 소리가 들리기에 당연히 신랑인 줄 알고 편한 차림으로 있다가 식겁해서 안방으로 달려갔죠. 몇 번은 데리고 오지 말라고 요즘 이렇게 용감한 남편이 어디 있냐고 좋게 말했는데 두 번이 세 번이 되고 매번 너무 싫다고 했는데도 잘 고쳐지지가 않더군요. 그 중에서도 남편과 입사 동기로 제일 가깝게 지내던 흥식이란 친구가 한 사람 있었는데 20대 중반에 일찍 결혼해 애가 둘씩이나 있는 유부남이었고 같은 아파트 옆동에 살고 있어 가족끼리도 자주 왕래하고 지냈죠. 그날도 남편이 술 먹고 흥식 씨를 집에 데리고 들어와 한 잔 더 하고 싶다길래 저는 맥주에 마른 안주 과일을 깎아 술상을 거실에 차려주고 같이 몇 잔 하다 피곤해서 먼저 안방에 들어와 잠이 들었죠. 그리고 또 얼마 가지 못해 돌이킬 수 없는 큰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최근 이혼하고 혼자 살던 친구가 일 끝날 시간에 연락이 와서 우리 집 근처로 나올 테니 오랜만에 술 한잔 하자고 해서 신랑도 마침 해외 출장 중이라 심심하던 차에 만나러 나갔습니다. 근데 그 이혼한 친구가 술이 들어가자 자꾸 옆에 남자가 없으니 술 맛이 안 난다고 지금 바로 아무 남자나 좀 불러줄 수 없냐고 징징대는 겁니다. 저도 그런 분위기에서 무슨 술 맛이 났겠어요. 그때 마침 흥식 씨에게 연락이 왔던 거죠. 그래서 주변에 혹시 돌식남이나 노총각 없냐고 친구랑 지금 집 앞 곰장어집에서 술 한잔하고 있는데 즉석으로 소개팅 한번 시켜달라고 부탁을 했고 될 수 있으면 지금 당장 남자 하나 데려오라고 했더니 거래처 직원이라며 총각 하나를 데리고 웃으면서 찾아왔대요. 이렇게 넷이서 술을 마셨는데 즐거운 분위기 탓에 엄청 많이 마셔 모두들 만취했습니다. 그날은 우리 집은 신랑이 해외 출장을 갔고 흥식 씨 아내분은 애들 데리고 친정에 간 날이라 서로 아무도 없는 날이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정신을 차려보니 또 흥식 씨가 제 옆에 있더라고요. 저도 필름이 끊긴 상태였지만 어느 정도 마음이 있었으니 받아줬겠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실수를 하다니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진짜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둘만 입 다물고 있으면 없었던 일이 되겠지만 그날 이후 흥식 씨는 보름 넘게 우리 집에 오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초조한 시간이 흐르고 제가 먼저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하니깐 처음엔 안 받더라고요. 그때부터 더 초조하기 시작해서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두 번, 세 번 그렇게 몇 번 더 한 후에 받더라고요. 받아서 둘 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여보세요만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하나. 다행히 그 남자가 먼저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근처 카페에서 만나기로 하고 나갔습니다. 서로 술 마시고 실수한 거니까 잊어버리자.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 테니 전과 같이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서로 좋게 이야기하고 헤어졌어요. 근데 그 사건 이후로 흥식 씨가 자꾸 남자로 보이기 시작하고 볼 때마다 호감이 가는 겁니다. 평소엔 말도 너무 잘 통하고 정치 색깔이라든지 즐겨보는 드라마 등 여러 면에서 공통 관심사도 많고 저랑 너무너무 잘 맞는 겁니다. 저희 남편은 오로지 사람들 만나 놀다가 술 마시는 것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제 신랑은 보통 키에 호리호리한 편인데 흥식 씨는 키도 180cm 훌쩍 넘고 어릴 때부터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마동석님처럼은 아니지만 얼핏 봐도 다부져 보이는 체격입니다. 그날도 술을 얼큰하게 먹고 흥식 씨 부부네랑 저희 부부가 노래방을 갔습니다. 저희 남편은 술이 많이 취하면 아무 곳에서나 자는 편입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노래방에서 한참 놀다 소파에 뻗어 잠들어 있었습니다. 흥식 씨 아내는 친정에 맡겨둔 애들을 데리러 먼저 갔고 결국 멀쩡한 사람은 둘뿐이었습니다. 저도 술 취하고 기분이 좋아지면 노래 부르면서 춤도 추고 분위기를 잘 맞춰 노는 편인데 한참을 서서 뛰어놀다가 흥식 씨가 잠깐 숨 좀 고르자며 발라드를 부르더군요. 그러더니 김현철, 이소라님의 그대 안의 블루를 부르는데 듀엣이니 저랑 같이 부르자고 소파에 앉아 쉬고 있는 제게 오른손을 내밀기에 슬쩍 잡고 일어섰죠. 완전 푸근하고 좋더라고요. 남편한테 느끼지 못했던 그런 느낌이었달까? 요즘의 권태기인지 몰라도 그 남자가 자꾸 생각이 납니다.